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봉산 능원사를 찾아왔습니다. 자, 저 멀리 도봉산이 있습니다. 여기 신선대도 있고 이렇게 아주 뒤에 산을 배경으로 해서 미륵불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능원사를 미리 선조 스님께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여기에 옥상 대웅전 위에는 금시조 이렇게 동물을 해놓고, 자, 여기에 특징은 다른 데보다는 여기 봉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대웅전 중앙에 미륵불을 조성해 놓았습니다.